오늘 제목은 니가 내 말을 안들어. <laughs> 아유, 무섭네요. 되게 역정내는 말 같아요. 67페이지 보겠습니다. 내가 어떤 생각을 이야기를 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어떤 부하는 나의 생각에 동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언뜻 드는 생각이 참으로 괘씸하죠. 저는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니, 내가 너의 상관이고 너보다 나이도 많고 경험도 많고 군생활도 훨씬 더 많이 했는데 네가 내 생각에 동의를 안 한다고? <laughs> 안 할 수도 있죠. 2500년 전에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세요. 요즘 애들이 버릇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옛날부터 그랬던 거예요. 그거를 괘씸하게 생각을 하고 역정을 낼 일이 아닙니다. 아, 네가 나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는구나. 그렇게 받아들여야 하죠. 당연히 그럴 수 있죠. 그걸 괜찮다고 해야 하는 겁니다. 아, 그래, 괜찮아. 그렇지만 지금 내 생각이 좀 이러니까 이거 지금은 좀 내 생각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다. 라고 얘기를 해야죠. 삼군과 같이 거대한 조직은 움직일 수 있어도 평범한 사람, 그 필부의 뜻은 움직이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 원문 한번 보겠습니다. 자왈 삼군은 가탈수야오니와 필부는 불가탈지아니라. 공자님이 말씀하시길 삼군은 규모가 큰 군대라고 했죠. 이 규모가 큰 군대는 가탈수야, 가히 탈, 빼앗을 수 있다. 그 장수를 빼앗을 수 있다. 예전에는 장수들만 싸우고 이렇게 전쟁 안 하고 그런 적도 있었잖아요. 그렇게 해서 삼군도 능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필부, 그 저자거리에 다니는 아주 평범한 사람, 필부의 불가탈지야, 불가하다, 탈, 그 빼앗기를, 그 뜻, 그 사람의 마음과 뜻, 생각과 뜻을 빼앗거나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바꾸게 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